들고 있어봐요. 잠깐만 모아서 뜯자. 잠깐 기다리세요. 아니, 이거 먼저 한 개 뜯을게요. 숙소에 가서 한번 뜯고. <laughs> 아주 좋네요. 한 개 더 뜯을까? 한 입. 잠깐만. 치즈 맛이랑 딸기잼 맛이 한 번에 나면서 빵에 고소한 향이 나니까 완전 맛있어. 이건 또 치즈하고 슈크림 섞인 거야. 이건 뭘까? 치즈에다가 고소한 걸 더해, 아니, 슈크림에다가 고소한 걸 더하고, 거기다 또 고소한 걸 더해서 고소해, 완전. 겁나 맛있어.
아.